안녕하세요. 4월 3일 금요일 5분 말씀 달리기에 오신 제자포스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네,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서 10장 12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이고 제목은 야곱의 남은 자라는 말 제목입니다. 네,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결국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사랑으로 시작하고 사랑으로 끝난다라는 거를 되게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제일 먼저 보였던 거는 앗수르 왕의 교만함이었습니다. 앗수르 왕의 교만함과 왜 그랬냐면은 앗수르 왕이 계속해서 내 손의 힘과 내 지혜로 이것을 행했고 나는 총명하고 그리고 내 손으로 어쨌든 뭔가를 얻었고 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했고 내 힘이 무언가를 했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앗수르 왕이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면서 저는 되게 과거에 저를 되게 다시 또 반성을 하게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제가 팀장으로 있으면서 그리고 지금 회장으로 있으면서 되게 많이 생각을 했었던 게 하는 게 뭐냐면 정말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힘보다 하나님의 계획은 훨씬 더 위대하시고 더 아름답고 더 놀랍다라는 거였는데요. 왜냐면 제가 계속해서 내가 내 힘으로 무언가를 이루려고 하고 무언가를 계획하려고 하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저를 정말 많이 무너지게 하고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그런 하나님을 더 원망하게 되고, 왜 이러시죠? 왜 내가 하려는 거를 왜 자꾸 저지하시죠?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저의 교만에서부터 내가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될 수 있을 거야. 이런 교만함에서부터 좀 비롯이 된 거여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도 더 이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이 주의하고 하나님 앞에 더 깨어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했던 것처럼 왜 결국 사랑이냐라는 거냐면, 왜냐면 결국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셨고 적은 인원이라도 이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셨고, 이 말씀이 되게 20절 말씀 중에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, 그리고 22절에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니라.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들을 사랑하시고 이들을 다시 돌아오길 원하시고 결국 그들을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시려는 이 모습에 되게 역시 뭔가 모든 성경 말씀은 사랑으로 시작해서 사랑으로 끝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은 제가 그냥 짧게 듣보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떤 그런 나눔거리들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저희가 진짜 그 댓글을 다 읽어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댓글을 통해서도 많은 힘을 얻고 많은 위로를 얻는 것 같아요. 제가 짧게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통하여 아버지의 사람으로서 더 깨어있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. 아버지, 저희가 아버지 안에서 깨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뜻대로 주관하는 것이 아닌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사랑으로 주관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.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안녕.